안녕하세요. 민조예요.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와이프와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H마트라는 곳으로 장을 보러 왔습니다. H마트는 미국 주요 큰 도시에만 있는 한인마트입니다. H마트에는 한국 대형 마트에서 찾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. 신납니다. H마트에는 큰 어항이 있어서 사막인 아리조나에서도 싱싱한 생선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. 우와, H마트에는 스시가 있네요. 하지만 오늘은 제 버짓을 다 썼기 때문에 패스합니다. 얘들아, 다음에 보자. H마트에는 여러 가지 공산품들이 있습니다. 마치 한국에 온 것 같네요. 와우! 이렇게 H마트에서의 첫 쇼핑을 마쳤습니다. H마트, 안녕! 장을 다 보았는데 어딜 가는 걸까요?
H마트가 너무 비싸서 장을 다 보지 못해 도심을 뚫고 달려간 곳은 짜자잔! 저희가 원래 가는 코리아마트입니다. 대체 코리아마트가 H마트보다 얼마나 싸길래 여기까지 장을 보러 왔는지 궁금합니다. H마트에서 장 보기를 마치지 않고 여기 코리아마트로 굳이 온 이유를 이제야 알겠네요. 여기에 온 이유는 두유와 빵을 사기 위해서입니다. 와이프는 매일 빵과 두유를 브런치로 우아하게 먹는 빵을 좋아하는 빵순이입니다. 여기에 있는 빵들은 LA에 있는 봉주르 빵집에서 만든 빵들입니다. 봉주르 빵집은 저희가 LA에 가면 꼭 들리는 빵집인데 단팥빵과 깨찰빵이 너무 맛있습니다. 와이프가 투덜거리지 않고 잘 따라와줬다고 상으로 한국 맥주를 사줍니다. 우와, 좋다. 이렇게 오늘 쇼핑을 마쳤습니다. 여러분, 다음 편에 꼭 만나요. 제발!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.